시편 34편은 사울을 피해 블레셋으로 망명한 다윗이 그곳에서도 신변의 위협을 느끼자 미친 자로 가장하여 유대 광야로 탈출한 후 그곳에서 지은 시입니다. 다윗은 자기가 모면했던 위기의 순간들을 회상하면서 자신이 몸소 터득한 진리에 따라 다른 사람들을 교훈하였는데, 그것은 하나님이 의인은 끝까지 보호하시고 구원해 주시지만 악인에 대해서는 철저히 응보하시는 분이시니 모두 하나님을 경외하며 찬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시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만이 인간이 살 길이며 그것이야말로 지혜의 근본임을 교훈받는데, 본편은 알파벳 순으로 쓰인 또 하나의 시입니다. 1절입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삶의 모든 정황 속에서 여호와의 자비를 감사한다는 것입니다. 2절입니다. 내 영혼이 여호와를 자랑하리니 곤고한 자들이 이를 듣고 기뻐하리로다. 나와 함께 여호와를 광대하시다 하며 함께 그의 이름을 높이세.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그들이 주를 앙망하고 광채를 내었으니 그들의 얼굴은 부끄럽지 아니하리로다. 본절의 그들은 다윗이 사울과 아비멜렉을 피하여 도망한 후 아둘람 굴에 이르렀을 때 그에게로 내려온 그의 동료들로 보는 것이 무난할 것입니다. 6절입니다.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그들을 건지시는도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너희 자녀들아, 와서 내 말을 들으라. 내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법을 너희에게 가르치리로다. 생명을 사모하고 연수를 사랑하여 복받기를 원하는 사람이 누구뇨? 네 혀를 악에서 금하며 네 입술을 거짓말에서 금할지어다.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며 화평을 찾아 따를지어다. 여호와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그들의 부르짖음에 기울이시는도다. 여호와의 얼굴은 악을 행하는 자를 향하사 그들의 자취를 땅에서 끊으려 하시는도다.
의인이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들의 모든 환난에서 건지셨도다. 본절을 과거 시제로 기록한 것은 확실한 미래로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18절입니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 도다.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 도다. 세상을 살면서 악과 타협하지 않으면 고난이 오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20절입니다. 그의 모든 뼈를 보호하심이여 그 중에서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도다. 악이 악인을 죽일 것이라. 의인을 미워하는 자는 벌을 받으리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종들의 영혼을 속량하시나니 그에게 피하는 자는 다 벌을 받지 아니하리로다. 성경을 볼 때 과거 시제로 기록된 글 모두를 이미 이루어진 사실로 보거나 미래 시제로 기록된 글 모두를 예언으로 보게 되면 안 되는 것이 이스라엘 사람들 문학적 기법이 확실한 미래를 과거로 표현하거나 자신들의 염원을 미래로 표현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